지구상에 살아가는 생물들 중 공식적으로 기재되고 명명된 종 수만도 수백만에 이릅니다. 전체적으로 1억 종이 지구에 산다고 추정되며 미생물의 종수가 1조 정도 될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생물들은 모두 심리적 이유, 실용적 이유 등으로 인해 이름이 필요한데요. 우리도 생물이기에 인간, 사람 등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일상에서 쓰는 일반명이 아닌 호모사피엔스와 같이 전 세계인과 공유할 수 있는 린네식 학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명은 주로 이명법이나 삼명법으로 표시되며 분류군을 통해 생물의 진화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명은 신종을 발견한 사람에게 명명의 권리가 주어지는데 발견자 자신의 이름을 붙이는 경우는 거의 없고 주로 존경하는 사람의 이름이나 발견 지역명을 넣기도 합니다. 이로써 명명 행위가 창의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 생물의 이름마다 사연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다양한 생물들의 이름에 얽힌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마뱀 살바도르 메리아나이, 나방 에린니이스 메리아나이. 이 학명들의 공통점은 마리아 메리안이라는 여성 과학자의 이름이 쓰였다는 점입니다. 메리안은 17세기 식물과 곤충을 연구했는데 곤충의 알과 애벌레를 수집해 먹이 식물 위에 키우면서 발달 과정 전체를 관찰하고 단계별로 그리며 연구했습니다. 그녀의 연구는 당시 주류였던 생물의 자연발생설을 반박하는 발판이자 기초가 되었습니다. 또한 수리남 등 남미를 탐험하며 밀림의 상층과 하층이 어떻게 다른지를 기록한 최초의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그녀의 이름을 딴 학명은 메리안의 자연관과 영향력에 대한 학자들의 배려와 존경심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학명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바로 찰스 다윈입니다. 2011년 기준 다윈을 기념하는 생물의 이름은 363종 26속에 달했는데요. 1837년 명명된 필로티스 다위니의 명명을 시작으로 하여 따개비 연구의 선두주자였던 다윈을 기리고자 거위목 따개비 레기오스칼펠룸 다위니 명명 등 위대한 과학자 다윈을 기리기 위한 명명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중들이 잘 아는 유명인의 이름을 이용한 사례도 있는데요. 스캅티아 비욘세아이라는 말파리와 헤테로포다 다비드 보위라는 거미는 비욘세와 데이비드 보위라는 가수의 이름을 썼으며 디올코가스테르 이치로이, 아그라 케이트 윈즐라이, 아그라 슈워제네거리는 스즈키 이치로, 케이트 윈슬렛, 아놀드 슈워제네거의 이름을 땄습니다. 그런데 유명인사의 이름을 딴 학명은 신종 발견에 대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지만 유명인사를 미화하거나 학명의 가치를 낮춘다는 이유로 반대의 목소리도 존재합니다.
학명은 한번 지어지면 선취권 우선 법칙에 따라 명명 규약에 대한 특별한 판결이 없는 한 사실상 영원히 존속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히틀러의 이름을 딴 아노프탈무스 히틀러리, 트럼프의 이름을 딴 네오팔파 도널드 트럼피처럼 정치인도 등장하고 루시우스 말포이, 에리오빅시아 그리핀도리처럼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의 이름도 사용되며
미오티스 미다스탁투스처럼 신화 속 인물의 이름을 인용하여 학명을 짓기도 합니다. 심지어 티티 원숭이인 칼리케부스 아우레이 팔리티이는 발견자가 명명권을 경매에 붙였는데 온라인 카지노 사이트가 낙찰받아 사이트명을
라틴어로 바꿔 이름을 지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름은 대상을 지칭하는 표시이자 상징성을 띠기 때문에 신중하게 지어지기도 하지만 생물을 명명하는 학자도 사람이기에 생물의 이름을 짓는 과정에서 자신의 기호와 감정을 드러내는 것도 볼 수 있었는데요. 시처럼 누군가에게 이름을 불러주면 의미가 되듯 생물들의 이름에 얽힌 사연은 우리 주변 생물들을 더욱 친숙하게 느끼게 하고 소중히 여겨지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